안녕하세요. 방위사업청 서포터즈 팔방미인 십일 기 이소정입니다. 오늘 서포터즈로 해운대 벡스코에 마덱스 전시를 관람하러 왔는데요. 어, 너무 오랜만에 다른 서포터즈 분들을 만나는 자리라서 떨리고 설레는 발걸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해운대 벡스코에서 마덱스 이공이일이라고 이제 글씨 써있는 그 앞이 있다고 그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 가다 보니까 제가 제일 늦었나 봐요. 제 동기들, 친구들이 어, 저렇게 만나서 뭐를 먼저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저희는 이렇게 오랜만에 드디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수정 씨가 오셔야 되는데 수정 씨가 아직 안 오셨네요.
어, 소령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잘 지냈죠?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 왜 이렇게 늦으신 거예요?
아, 제가 빨리 온다고 왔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렇게 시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마덱스에 저희가 열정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좀 하러 왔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전시되어 있는지 같이 보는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빨리 받아서 보러 오시죠.
저희도 받으려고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얼른 받으셔야 되는데요. 네. 드디어 다 받았습니다. 저희가 다섯 명 다 받아서 이제 더위에서 탈출해서 에어컨이 빵빵한 전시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갈 차례가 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어요, 드디어. 어, 여기는 이름이 롤스로이스. 롤스로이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그 차도 롤스로이스. 일단 진짜 실제 전투 상황에 들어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링스에기를 몰았고요.
어, 어.
장수화도 탔고요. 아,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저 한화 시스템에 어, 관심이 많기 때문에 담당자분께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시한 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도 있고요. 그다음에
함정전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는 국내 유일하게 그 삼십일 년간 준비작전에 전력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앞으로도 한화 시스템은 끊임없는 무기 개발로 첨단 무기체계 개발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STX 엔진 부스에 왔는데요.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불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반갑습니다.
어, 진짜. 어, 먼저 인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나중에 한국, 항공산업 박람회를 하면 어, 거기도 꼭 한번 와서 돌아보고 싶어요.
정말 군인 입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 옷도 입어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발견을 못해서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오!
뭐가 여자 걸까?
광학에서 나온 부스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쌍안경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설명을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나테크 부스를 발견했는데요. 좀 신기한 게 있어서 체험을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어, 지금 VR 할 수 있는 그런 전시관을 발견을 했는데요. 직접 이제 제가 브이알을 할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저걸 검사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저걸 보면서 처음에 아, 내가 여기 가서 이런 걸 하면 되는구나, 이런 걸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스였습니다.
제일 다른 점은 그 타부는 명찰이 일자로 되어 있는데 주변대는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국가전략기동군의 핵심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전방을 향하여 경례!
국민의 승리로 보답할 것입니다.
필승! 바로!
저희 박람회 돌다가 옆에 있는 이제 벡스코 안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 커피가 이렇게 방위사업청 로고가 다 박혀가지고 나와 있어요. 방위사업청 서포터즈로서 굉장히 어, 자랑스럽네요.
그렇죠.
방위사업청 서포터즈 팔방미인 파이팅!
파이팅!
사이에서 설명을 듣고 현재 예, 다른 부스로 이동 중입니다. 현재 앞에 예, 건웅님 있네요. 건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잘 둘러보셨어요?
예, 예, 좋습니다.
같이 이동하는 걸로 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걸 봤는데 너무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뭔지 꼭 느껴보고 싶어요. 제가 한번 뭔지 느껴보도록.
어, 저희 마덱스 전시관 오늘 다 돌아보고서 이제 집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어, 방위사업청 서포터즈 팔방미인 활동하면서 또 이렇게 많이 공부할 수 있는 박람회도 와보고 어, 선물도 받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요. 다음번에는 다른 활동으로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